마태복음 5장 1절로 12절까지. 마태복음 5장 1절로 12절까지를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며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마음이 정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아멘. 예, 우리 팔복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가장 진정한 복이 무엇인지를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고 있는데, 오늘도 우리가 이 팔복의 은혜를 우리 함께 상고함으로써 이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충만하게 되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가 첫 번째로 심령이 가난한 자 복을 우리가 살펴보았고, 오늘은 이제 두 번째 복, 애통하는 자의 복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4절에 보면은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미요 그랬습니다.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 왜냐하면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기 때문이다. 그랬습니다. 예, 우리는 다 위로받기를 원합니다. 사람에게도 위로받기를 원하고 하나님께도 위로받기를 원합니다. 예, 그런데 진정한 위로는 어떻게 오게 되느냐? 진정한 위로는 그냥 감정적으로 또 그냥 심정적으로 오는 단순한 위로가 아니라 진정한 위로는 애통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진정한 위로가 임한다. 자신의 죄를 깨닫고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돌이키는 자에게 진정한 하나님의 위로가 임하게 되고, 그 위로가 힘이 되고, 그래서 그 위로받고 그 위로받은 힘을 가지고 또 다른 사람을 위로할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위로의 은혜를 받게 된다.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자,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렇게 말씀했는데, 여기서 애통이라는 것은 뭐 세상살이 때문에 애통하고 서러워서 애통하고 힘들어서 애통하는 그런 자기 감정적인 애통을 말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 앞에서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되는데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한 것을 애통하는 그런 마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뜻대로 살지 못한 그 애통하는 마음, 그 안타까운 마음, 회개하는 마음, 회개하는 마음, 죄를 돌이키는 마음, 새롭게 결단하는 마음, 새롭게 살고자 마음을 정하고 하나님 앞에 자비와 긍휼을 구하는 마음, 그런 자가 바로 복이 있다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실 때에 베드로가 그랬습니다. 주여, 내 발은 절대로 씻길 수가 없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내가 지금 하는 것을 너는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후가 되면은 알게 되리라. 예수님이 절대로, 베드로가 절대로 내 발을 씻길 수가 없겠습니다. 씻을 수가 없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내가 너의 발을 씻겨주지 아니하면은 너는 나와 아무 상관이 없느니라. 너는 나와 아무 상관이 없느니라. 주여, 그렇다면은 손과 머리도 씻어주시옵소서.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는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네 몸이 깨끗하니라. 네 몸이 깨끗하니라. 그랬어요. 여기서 예수님은 단순히 그냥 발을 닦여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 발을 닦여주면서 죄의 문제를 제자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죄의 문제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너를 씻겨주지 아니하면 너는 나와 아무 상관이 없느니라. 이것은 곧 내가 너를 용서해주지 않으면, 네가 회개했을 때 내가 너를 용서해주지 않으면, 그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면, 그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면 너는 나와 아무 상관이 없게 되느니라. 예. 그러니 이 죄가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 얼마나 심각한 것인지 예수님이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예. 우리는 이미 몸이 깨끗하기 때문에 발밖에는 씻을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매일 발을 씻는 거거든요. 우리 발을 씻는 거, 자범죄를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 생활 속에서 실수하고 넘어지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는 이런 자범죄를 회개하기를 원하는데, 그 자범죄가 작은 죄라 할지라도 그것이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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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상태로 세월이 계속 흐르고 흐르고 흐르면은 결국은 어떻게 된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된다는 것입니까? 내가 너를 씻겨주지 아니하면은 너는 나와 아무 상관이 없느니라. 예, 그 하나님과 관계 속에서 아주 치명적인 그런 상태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죄는 우리가 잘못하고 실수하고 넘어지고 행위적인 어떠한 그러한 잘못도 우리가 큰 문제지만은 그것이 일으키는 파장, 그것이 가져오는 결과, 그거는 바로 하나님과 관계 속에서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하나님과 관계 속에서 문제가 되기 때문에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것인 것을 예수님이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 애통하는 자가 복이. 실수하고 넘어질 수 있지만은 그것을 그냥 두게 되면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관계가 멀어지고 하나님과 관계가 막연해지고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가 차단되고 어마어마한 결과를 가져오기 때문에 그 죄를 깨닫고 회개하는 자가 바로 복이 있다. 하나님과 관계를 다시금 회복시키고 다시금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로, 정상적인 관계로 하나님과 관계를 회복시키는 자, 그가 복이 있다. 그리고 그에게 진정한 위로가 임할 것이다. 진정한 위로가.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예, 우리 하나님은 회개하는 자를 기뻐하십니다. 예, 물론 죄를 짓는 것을 안타까워하지만은, 그리고 우리는 죄를 짓지 말아야 되겠지만은, 예, 우리가 실수하고 넘어졌을 때 그거를 그냥 방치하지 아니하고 회개하고 돌이키는 자, 회개하고 돌이키는 자를 우리 하나님 기뻐하십니다. 누가복음 15장 7절에 보면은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이 없는 의인 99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아멘. 회개하고 돌이키는 그 사람, 그 중심을 하나님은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예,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예, 오늘 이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우리가 회개하지 않는 자의 그 심령, 그 심령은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예, 회개하는 자의 그 심령은 위로와 평안으로 충만하지만 회개하지 않는 그 심령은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우리 다윗의 고백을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됩니다. 다윗이 우리아 아내 밧세바를 범하고 나서 1년 동안 회개를 안 했습니다. 1년 동안. 1년 동안 회개를 안 했을 때에 다윗이 얼마나 괴로웠는지 그 심정을 시편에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시편 32편에 보면은 내가 입을 열지 아니할 때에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도다. 종일 신음하고 내 뼈가 쇠하였도다. 주의 손이 주야로 나를 누르시오니 내 진액이 빠져서 여름 가뭄에 마름같이 되었나이다. 예, 이게 죄를 회개하지 않는 그 심령, 그 심령의 고통을 말하는 것이죠. 예, 오늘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습니다. 위로가 임하게 됩니다. 예, 우리는 이 팔복을 통해서 우리가 이 팔복의 마음을 가져야 되는데 어떻게 이 팔복의 마음을 갖느냐? 이 팔복의 마음은 곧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예수님의 마음, 우리의 노력으로 이걸 하려고 그러면은 우리가 어떻게 감당하겠습니까?
이 팔복의 마음은 예수님의 마음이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의 마음을 품는 것입니다. 예. 오늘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 그랬는데 또 심령이 가난한 자, 예수님이 심령이 가난한 자시죠. 예수님이 가장 심령이 가난한 자십니다. 애통하는 자, 예수님이 가장 죄에 대해서 애통하시는 자였습니다. 왜? 예수님은 죄의 그걸 알거든요. 죄의 두려움과 죄의 무서움과 죄가 얼마나 엄청난 결과를 가져오는지 그걸 알기 때문에 예수님은 늘 죄에 대해서 애통하는 마음을 가지셨습니다. 애통하는 마음. 예? 애통하는 마음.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올라가셨을 때에 예루살렘 성을 보시면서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예루살렘 성을 바라보시면서 너도 오늘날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더라면 좋을 뻔하였거니와 지금 네 눈에는 숨겨졌도다. 예루살렘 성을 바라보시면서 곧 멸망할 예루살렘의 성을, 죄 때문에 곧 멸망할 예루살렘 성을 바라보시면서 예수님의 안타까운 마음으로 성을 보시고 우셨어요. 또 그런가 하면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를 올라갈 때 많은 많은 여인들이 슬피 울며 예수님을 따라오게 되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돌이켜 그들을 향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죄 때문에 멸망할 너희의 자녀들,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해서 울라. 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혔을 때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무리들을 향해서 예수님 말합니다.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죄를 지으면서도 죄가 무언지도 모르고 죄가 얼마나 엄청난 결과를 가져올 것인지도 모르고 막 자기를 십자가에 못 박는 무지한 무리들을 향해서 아버지여 저희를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 하는 것을 알지 못하니이다. 예수님은 정말로 애통하는 심정을 가지고 삶을 사셨던 분입니다. 오늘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으라. 예수의 마음을 품으라. 우리에게 말씀했는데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 그렇습니다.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고 그랬는데 우리 예수님의 그 애통하는 심정, 애통하시던 그 예수님의 마음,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그 예수님의 마음처럼 우리도 애통하는 자의 심정이 되기를 원합니다. 애통하는 자의 심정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기도할 때에 예수님의 그 마음이 우리 마음이 되고, 우리도 예수님과 같이 정말로 작은 죄라 할지라도 그거를 크게 여기고 안타까이 여기고 중보하고 기도하고 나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상대를 위해서 중보하는 이러한 놀라운 은혜의 삶이 오늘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놀라운 하나님의 위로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받은 위로로서 또 고통당하고 어려움 당하는 사람을 격려하고 세워주는 그러한 복된 삶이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오늘 이 아침에 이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임하여서 오늘도 예수님의 마음으로 생활하는 복된 하루가 되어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 주님 채우소서 나의 잔을 높이 듭니다. 하늘 양식 내게 채워주소서. 넘치도록 채워주소서. 오 주님, 오 주님 채우소서. 나의 손을 높이 듭니다. 하늘 양식 내게 채워주소서. 넘치도록 채워주소서. 오 주님, 오 주님 채우소서. 나의 잔을 높이 듭니다. 하늘 양식 내게 주소서.
내게 채워줘.
넘치도록 채워주소서. 예, 그 뒤에 맨 뒤에 불 하나 켜주세요. 예, 우리 같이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기도할 때에 예, 오늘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 그랬습니다. 저희에게 위로가 있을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하나님, 저희들도 정말 넘어지고 쓰러질 때가 많습니다. 우리 죄에 대하여 때로는 무감각하고 또 죄를 경히 여길 때가 많았습니다. 애통하는 마음을 갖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담기를 원합니다. 날마다 예수님의 그 마음으로 죄를 이기고 죄를 승리하고 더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가고 더 하나님과 관계가 돈독해지고 그 안에서 우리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함을 받아 누리며 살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은혜를 주시옵소서. 우리 말씀 붙들고 우리 합심해서 기도합니다. 주여, 할렐루야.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이여, 아버지 하나님이여, 오늘 이 아침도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저희들의 기도가 하나님의 나라에 다 상달되고 응답되는 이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 그랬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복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이 복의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정말로 죄를 무서워하고 죄를 두려워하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즉시 즉시 죄를 통회하고 자복하여 아버지 죄를 떨쳐버리고 죄로부터 돌아서고 다시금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로 하나님은 내 안에 내가 하나님 안에 거하는 이 은혜 가운데 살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때로 죄를 가볍게 여길 때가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소홀히 여길 때가 있습니다. 죄를 그대로 방치하고 하나님과 관계 속에서, 소원한 관계 속에서, 아버지 막연한 관계 속에서 아버지 하나님의 어둠 가운데 우리가 살아갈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의 영이 깨어나기 원합니다. 깨어나길 원합니다. 우리의 속사람이 깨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작은 죄라 할지라도 아버지 하나님이여 가볍게 여기지 말고 아버지 앞에 중심으로 회개하며 돌이킬 수 있는 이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예수님이 말씀했습니다. 내가 너를 씻기지 아니하면 너는 나와 아무 상관이 없느니라. 아버지, 이것이 바로 죄의 엄청난 결과를 우리 예수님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작은 죄라 할지라도 그 죄가 쌓이고 쌓이면 우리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멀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악한 원수마귀는 그것을 가지고 우리의 신앙을 훼방하는 빌미로 삼을 수밖에 없습니다. 아버지, 오늘 저희들 깨어나기 원합니다. 깨어나길 원합니다. 아버지, 깨어 경성하여 아버지 하나님이여 작은 죄라 할지라도 예수님 앞에 나가 십자가의 보혈로 씻으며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결케 하며 아버지 새로운 믿음의 모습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예수님은 죄에 대해서 애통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 예수님의 마음이 저희들의 마음 가운데 이 시간 입혀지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품기를 원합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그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라고 우리 하나님 말씀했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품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애통하셨던 예수님의 마음이 우리 안에 입혀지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마음이 곧 나의 마음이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마음이 곧 나의 마음이 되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늘도 십자가 밑에 나아가 아버지 앞에 기도합니다. 아버지, 그 보혈로 저희들을 씻어주옵소서. 그 보혈로 덮어주옵소서. 그 보혈로 정결케 하옵소서. 우리의 모든 것들이 다 씻어지게 하사 아버지 깨끗한 아버지 심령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버지, 우리 자녀들을 기억하시고 또 가족들을 기억하시고 삶의 모든 환경과 여건들을 아버지께 맡기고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기도의 모든 간구를 하나님 들어 열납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함께 속한 모든 성도들 기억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붙들어 주옵소서. 오늘 이제 신랑기 노르신 아버지 수술을 받습니다. 아버지 수술 위에 함께하여 주옵소서. 무릎과 허리에 모든 수술이 하나님 은혜 가운데 순조롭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성령님 의사의 손길을 붙들어 주옵시고 아버지 성공적으로 수술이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수술 후에 건강이 회복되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걷고 활동하는 일에 불편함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저희들과 함께 예배하며 하나님을 섬기는 귀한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우리 신권사님 피곤하지 않고 곤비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붙들어 주옵소서. 붙들어 주옵소서. 아버지 우리 이봉실 집사님도 건강을 허락하시옵소서. 아버지 주일을 다시금 지키며 함께 예배할 수 있는 귀한 은혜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 다음 세대들 어린 자녀들을 붙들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심히 연약합니다. 저희들의 중심이 힘이 나도 나약합니다. 하나님 붙들어 주옵소서. 강한 손으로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 믿음에 우뚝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준성이 준영이 아버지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하나님 강한 손으로 붙들어 주시옵시고 아버지 속히 하나님께 나와 함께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아버지 온유도 기억하시고 그 마음을 열어주시옵시고 예수 믿고 구원 얻는 귀한 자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연이 하나님 기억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앞에 돌아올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앞에 예배할 수 있는 믿음의 귀한 아들 되게 하옵소서. 주연이 주연이에게도 아버지 귀한 믿음의 아버지 은혜를 허락하시고 믿음이 견고해질 수 있는 귀한 은혜 내려 주옵소서. 아버지 병준이 아버지 기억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준수를 기억하시옵소서. 아버지와 함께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두 자녀를 하나님 강한 손으로 붙들어 주시옵시고 늘 하나님 안에서 믿음 안에서 생활할 수 있는 귀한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예언교회가 하나님 쓰임받는 하나가 되게 하시며 아버지께 영광 나타내는 귀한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전도의 문을 활짝 열어주시고 교회 문을 열어주시옵시고 이 지역에 주하는 영혼들을 구령하는 귀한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 온 성도들이 사랑의 나라가 되어서 아버지 복음을 전하는 복음의 통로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어떠한 사람을 만나든지 하나님의 복음을 말하고 전하고 증거할 수 있는 우리 예언교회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오늘 날도 동행하시고 붙들어 주옵소서. 있는 모든 처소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육간의 강건함을 주옵소서. 아버지 사업장을 축복하시고 직장 일터 하나님 축복하시고 영육으로 윤택하게 하시고 누리게 하시고 나누고 베풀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 나라를 기억하시고 아버지 장중에 붙들어 주옵소서. 아버지 대통령 선거 가운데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기뻐하는 아버지 지도자가 세워지는 귀한 선거가 되길 원합니다.
국민들의 마음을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분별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악한 원심악이 이 나라를 하나님 혼란하고 혼미하게 하지 아니도록 아버지 물리쳐 주시고 막아 주시옵소서. 한국교회가 깨어나기 원합니다. 아버지 빛과 소금의 사명 감당하게 하시고 우리 예은교회가 또한 그 사명 감당하게 하시고 믿는 저희들도 사명 감당하는 귀한 아버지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북녘의 우리 동포들을 기억하시고 아버지 어서기 복음 통일되게 하사 아버지 그 땅에도 아버지 영육의 풍요로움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여 이 대한민국 아버지 다시 한번 기회를 주옵소서. 전쟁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에게 평안을 주시고 우크라이나에게 평안을 주시옵시고 아버지 땅에 평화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 한 날 승리하길 원합니다. 저희들은 연약합니다. 그러나 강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전능하신 아버지를 의지하오니 오늘도 하나님 말씀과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능력 권능 권세권으로 충만하게 하사 오늘 하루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아버지를 기쁘시게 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께 의탁하고 맡깁니다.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은혜를 주시옵소서.